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자, 현재 오스코텍 지금 주가 보시면은 영 점 오칠 퍼센트 사만 사천 원에 거래가 되고 지금 시간 세 시 사십육 분인데요. 자, 일단 정규장이 끝나고 프리마켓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변동성도 크지 않고 거래량도 지금 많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언제쯤 다시 반등을 해줄 수 있을까, 이렇게 답답하게 가다가 혹시 더 하락하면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들 드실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기다리는 입장에서는요, 솔직히 답답할 수밖에 없죠. 다만 중요한 건요, 지금 현재 핵심 지지 구간 이 가격대, 이 가격대는 여전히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숫자 하나하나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시거나 또 과도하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어제 프리마켓장 보셨나요? 프리마켓장에서 굉장히 크게 요동을 쳤습니다. 변동성이 크게 확대됐는데요. 여섯 시 삼십 분 이 기준으로 갑자기 전반적으로 밀리면서 다시 한번 이제 물량이 나왔다가 다시 들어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변동성이 확대가 됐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전형적인 물량을 뺏는 차트 이렇게 나왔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흔히 말하는 세력 플레이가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오스코텍 한 종목만의 움직임은 아니었다라는 점입니다. 상당히 많은 종목들에서 동시에 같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하나 생기죠. 자, 왜 이런 현상이 나왔을까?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오스코텍은 어떻게 봐야 할까? 자, 오늘 썸네일에 올려드린 제목처럼 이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오스코텍이 혼자 이렇게 잘 버텨준 이유, 자, 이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 차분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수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오늘 기관 수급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 자, 어제는 약 십이만 주가량, 그리고 금액으로는 오십칠억을 담았고요. 자, 오늘은 약 삼십육만 주, 금액으로는 백육십억가량 이렇게 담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금융투자에서도 어제 오늘 이어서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내고 있죠. 자, 그리고 오늘 사모펀드가 물량을 또 많이 샀네요. 사모펀드도 백육십억가량 물량을 담았고요. 수량만 삼십칠만 주가량 물량을 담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연기금에서 어제 물량을 또 담았어요. 연기금에서도 약 팔만 오천 주가량, 금액으로는 약 삼십구억가량 담았습니다. 자, 이렇게 어제 오늘 금융투자에서 그리고 이 사모펀드 연기금에서 이렇게 또 물량을 고르게 담아내고 있어요. 자, 이 기관 창구를 보시게 되면요. 자, 오늘 이제 삼성하고 케이비증권에서 그리고 이제 엔에이치투자, 한국투자증권에서 이렇게 기관 매수세죠. 기관 매수세 물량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바로 이 구간에서요. 이 기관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 자, 무슨 말이냐면요. 어제 프리마켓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한 종목들이 있는 반면 자, 오히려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한 종목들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자, 이 말은요, 곧 특정 종목에 악재가 있어서 흔들린 게 아니라 시장 전체 이슈로 인한 차익 실현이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시장의 악재가 뭐냐면요, 이 도널드 트럼프 관세 이슈, 자, 그리고 그린란드 관련 발언으로 인해서 자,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이 지정학적 리스크로 격상이 되었고요. 글로벌 증시는 자연스럽게 risk-off, 위험회피 국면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요, 미국과 유럽의 관세 갈등이 격화되면서 덴마크 연기금의 미국 국채 매도로 셀 아메리카 심리가 자극이 되었습니다. 자, 일본 재정 악화 우려 소식도 있죠. 그래서 글로벌 금리가 급등이 되었고, 자, 이런 이슈들이 겹치면서 그동안 많이 올라왔던 빅테크 쪽 그리고 에이아이 쪽에서 차익 실현이 좀 집중이 되었습니다. 즉, 펀드멘털이 무너진 게 아니라 이 정책이나 이제 심리 그리고 금리가 동시에 작용되면서 어제 프리마켓에서 변동성이 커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하나 질문이 생기죠. 왜 하필 프리마켓 장이었을까? 저는 이건 역시 세력들의 이 전략적인 움직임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실제로 어제 수급을 보면요, 매수한 종목은 외국인이나 이 기관이 물량을 가져갔고요. 반대로 매도한 종목들은요, 외국인과 기관이 던지고 개인이 물량을 받았어요. 대표적으로 현대차도 보시게 되면요, 현대차 오늘 상승을 많이 했는데, 자, 어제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를 했죠. 어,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싹 다 매도를 했습니다. 자, 연기금하고 사모펀드, 기타 금융 다 매도를 했는데, 자, 오늘 외국인이 더 매도를 또 했죠. 기관은 좀 매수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상승을 했는데 또 프로그램도 매수를 좀 했고요. 자, 그런데 프로그램 어제도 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왔죠. 자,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 어, 개인은 어, 매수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삼성전자도 매도가 많이 나왔죠. 자, 이런 식으로 매도가 많이 나왔는데, 자, 오늘 좀 더 매수가 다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네요. 어쨌든 차익 실현하고 다시 한번 매수하면서 지금 평단가는 좀 높아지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죠. 자, 즉 이렇게 이미 많이 올라온 종목들, 그런 종목에서 차익 실현이 한 차례 나왔던 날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자, 오늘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이죠. 자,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섹터는 자, 오스코텍을 포함한 이 제약바이오 섹터입니다. 오스코텍은 이 구간에서 기관 매수세가 확실하게 들어온 종목입니다. 이 세력의 매집 어느 정도 이 마무리가 되면서 바이오 테마 안에서 버티는 그런 흐름, 그리고 이 바닥을 다지면서 추세를 돌려내는 그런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제약바이오 섹터 전반을 보셔도 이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자, 물론 오늘 이렇게 보시면 알테오젠 많이 하락이 좀 나왔는데요.
자, 그동안 알테오젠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좀 하락이 좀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삼성 에피스 홀딩스라든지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자, 이런 종목들은 자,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의 매수세가 다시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요. 셀트리온 굉장히 많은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만 보시면요, 이게 단순한 우연일 수 있을까요? 하락이 나왔다고 겁먹을 게 아니라요. 자, 왜 이 구간에서 물량을 뺐는지 그 의도를 읽으셔야 합니다. 저는 조만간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 한 번 더 큰 수급 사이클이 들어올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스코텍 역시 반등이 나오면요, 이 전고점 탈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패닉셀로 흔들리거나 감정적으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숫자 하나하나에 겁먹으실 필요도 없고요. 과도하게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말로 설명을 드려도요, 막상 본인이 실제로 응용을 해서 실시간으로 이 대응을 한다라는 건 갑작스러운 실수라든지 예상치 못한 이 변수들 때문에 완전히 다른 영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주식은요, 이론보다 실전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을 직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 다 공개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세력의 전략에 눈치 빠르신 분들은요, 자, 이 정도만 들으셔도 이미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그렇죠? 다만 여기서 제가 모든 걸 다 풀어버리면요, 그 순간 누구나 아는 정보가 되고요. 세력은 또 다른 plan B, plan C로 움직입니다. 자, 그래서 진짜 중요한 핵심은요, 공개 영상보다 이 소통방에서 직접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여기서는 다 말하지 못한 꽤 민감한 내용들도 계속해서 준비되고 있는데, 자, 필요하신 분들만 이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번호 보여드릴게요. 공일공 이구사이 칠구사삼 이 종목, 자, 오스코텍 할 때 오스라고 종목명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세요. 자, 밤이든 새벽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혼자 차트 붙잡고 재료 하나 가지고 몇 시간 고민하는 것보다요, 딱 십 초만 투자하셔서 문자 한 통 보내두는 게 멘탈 관리 측면에서도 훨씬 싸게 먹힙니다. 자, 지금 오스코텍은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이 지배구조 리스크 해소, 이 법원 판결, 자, 이게 가장 큰 포인트죠. 자, 그래서 이런 이슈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칠십 퍼센트 찬성도 못 바꾸는 이사회 오스코텍 독소정관 치밀 변론으로 꺾었다. 자, 법원에서 소액주주 권리 묶는 팔십 퍼센트 룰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자, 소액주주 권리가 회복되고요. 그동안 붙어 있었던 지배구조 디스카운트 요인이 제거가 됐습니다. 자, 여기에 주력 파이프라인 가치도 다시 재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레이저티닙, 유한양행 기술 이전은 현재 글로벌 임상이 진행 중에 있고요. 자, 후속 파이프라인 역시 전임상 초기 임상 단계 자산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자, 오스코텍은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임상 일상부터 해서 직접 다 하는 회사가 아니라 전임상 단계에서 신약 물질을 발굴하는 데 특화된 회사입니다. 레이저티닙도 전임상까지만 연구해서 유한양행이 넘기고 지금은 이 로열티를 받는 구조로 가고 있죠. 자, 이 구조 자체가 바이오텍 중에서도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모델입니다. 남들은 임상 일 상부터 해서 삼 상까지 십 년 넘게 비용을 투자해야 하지만 오스코텍은 빠르면 자, 이 년 내외로 전임상이 끝나고 계약금을 받고 다음 물질로 넘어갑니다. 자, 속도와 기술력 모두 갖춘 회사다라는 겁니다. 지금 주가는요, 지배구조 이슈로 악재가 선반영이 되면서 이렇게 과도하게 지금 조정을 받았던 이런 구간이고요. 자, 현재는 악재 소멸 국면에 있습니다. 자, 수급이 정상화되기 시작하면요, 반등 탄력은 충분히 커질 수가 있어요. 다만 아직 크게 오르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이 세력이 준비가 아직 덜 끝났다라는 거죠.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어, 올릴 수가 없는데, 자, 매집이 마무리돼야 주가는 제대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단순히 숫자만 보고 판단하시면 세력에게 털리기 가장 좋은 위치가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모든 걸 다 공개하지 않는 이유도요, 주주분들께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영상에서는요, 꼭 알아야 할 포인트만 체크해 드리고요. 나머지 진짜 핵심은 소통방에서 설명을 드리는 구조입니다. 자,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요. 나중에 그때 살 걸 괜히 일찍 샀네 뭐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 정확한 타점과 근거 제가 직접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셔서 같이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또 저는 이 종목 오스코텍뿐만 아니라요, 다른 섹터의 최신 트렌드 종목들에서도 함께 공유해 드리면서 실제 수익으로 연결해 드리고 있죠. 자, 오늘도 상승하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수급은 오늘 빠졌어요. 많이 하락을 했죠. 조정을 좀 보는 그런 상황이었고, 자, 그런 가운데서도 상승하는 종목은 계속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도 지금 현대차 많이 상승을 하고 있고요. 게다가 지금 뭐 우리기술도 상승을 많이 했고, 자, 이곳에서 무려 상한가 거의 세 방이 나왔죠. 자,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 휴림로봇 오늘 상승을 또 많이 해서 상한가에 들어갔죠. 그리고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을 보시면은 오늘 이십일 일이죠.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 보시면 덕산 하이메탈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죠. 자, 그리고 제가 협진 말씀을 드려서 오늘 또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 두 종목이 있습니다. 자, 먼저 덕산 하이메탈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냐면 오늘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한 시 이십삼 분에 말씀을 드렸고 시장가로 육천구백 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한가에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내일 갭이 뜨면 또 흐름 봐서 우리가 또 추가 매수할 수도 있고 매도할 수도 있습니다. 상황을 볼 거고요. 저는 더 갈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는데, 자, 일단은 추세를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협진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자, 협진 같은 경우도 오늘 또 말씀을 드렸어요. 자, 협진 보시면은 제가 오늘 또 한 시 십사 분에 말씀을 드렸고 이천칠백팔십 원에 시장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천사백팔십 원 이 가격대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상한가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고요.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는 종목 보면 현대차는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수익을 누적으로 또 홀딩하면서 가져가고 있고, 어, 휴림로봇도 오늘 어, 갭이 뛰어서 상한가에 좀 들어갔는데 휴림로봇도 상승하고 있고 만도도 상승하고 있어요. 포스코 디엑스, 보성파워텍 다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뉴로메카 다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에이치엘 만도도 마찬가지고요. 이 중에서 또 한 종목만 보도록 할게요. 지금 휴림로봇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데 휴림로봇 보도록 할게요. 휴림로봇 보시면은 제가 십오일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십이월 십오일이면 언제입니까? 아, 이때입니다. 이때부터 좀 말씀을 드렸고, 자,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육천삼백삼십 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비중이, 어, 지금 오에서 십 퍼센트인데, 자, 비중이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우리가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내려갈 때 물타기 하는 게 아니고 상승 돌파할 때 이런 자리에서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가야죠. 자, 그래서 불타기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우리는 하락할 때 물타기 아니고 추세 돌려내고 상승하는 자리에서 불타기해서 자, 매수 타점 굉장히 짧게 잡아가고 있죠. 자, 그러면서 주가는 크게 상승하면서 지금 이 구간에서만 몇 프로 수익입니까? 제가 이십삼 일 날에도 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홉 시 칠 분에도 말씀을 드렸고, 자, 이때입니다. 이십삼 일 날 아홉 시 칠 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자, 이십육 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홉 시 이십오 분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자, 육천삼백팔십 원 계속해서 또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만 여러분들이 또 진입을 하셨다 하면, 자, 계산해 볼게요. 자, 지금 육천삼백팔십 원. 자, 이때 매수에 들어가셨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만 천오백 원이니까 이만 천오백 원 계산을 딱 하면은, 자, 지금 이백삼십육 퍼센트, 이백삼십육 퍼센트 지금 수익권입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내고 있어요. 자, 이 종목뿐만 아니죠. 상승하는 종목도 현대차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현대무벡스 계속해서 또 말씀을 제가 드렸던 그런 종목이죠. 어, 오늘도 또 상승을 하고 있죠. 자, 현대무벡스. 자, 이 종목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현대무벡스가 십이월 십칠일 날, 자, 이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현대무벡스, 자, 이백육십사 퍼센트 지금 수익권입니다. 자, 제가 십이월 십칠일 날 아홉 시 구 분에 말씀을 드렸고, 계속해서 홀딩을 가져가고 또 추가 매수 타점 가져가면서 수익을 이렇게 많이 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백 퍼센트대, 삼백 퍼센트대 지금 수익권에 있는 종목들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제가 공유 드리면서 수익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시야를 넓혀서요. 자, 코스피가 어느덧 지금 오천 포인트를 바라보고 있죠.
자, 이 말은 시장 흐름만 제대로 읽어도 주식으로 수익 내기 어려운 환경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쯤 되면요, 이런 고민 한 번쯤 드실 거예요. 자, 이제 고점이 아닌가. 지수는 계속 오르는데 나는 왜 수익이 안 나지? 자, 실제로 요즘 상담을 해보면요, 지수는 올랐는데 계좌는 생각보다 답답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요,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개인 투자자 혼자서는 수익 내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로 가고 있어요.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시고요. 자, 그래서 제가 옆에서 이 방향이랑 이 포인트 몇 가지만 조금 잡아드려도 계좌 흐름이 확실히 달라지는 경우를 계속해서 직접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잘 안 풀리니까 정보를 찾다 보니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 자, 이 정도로 노력하고 계신 분들은요, 사실 조금만 이 방향이 맞아도 결과가 확 달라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혼자 더 어렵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비용도 받지 않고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까지 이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싹 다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손실 중이시거나 아직도 재미를 못 보신 분들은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흐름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번호 다시 한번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이구사이 칠구사삼. 자, 이 번호로 자, 종목명 오스코텍 할 때 오스라고 딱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자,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 계좌의 앞자리를 완전히 갈라놓을 수도 있습니다. 딱 십 초만 투자하셔서 연락 주시면요, 투자 방향성부터 완전히 다르게 잡아드릴 거예요. 자, 말만 그런 게 아니라 달라지는 모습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이 부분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